일 가 삼 원장명, 설립 경영자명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원장명, 설립 경영자명은 연 이 회 공시자료를 등록합니다. 정시 이 차 자료 기준일은 당해연도 이 학기 시월 일일 기준으로 작성하며 공시 내용은 대표자명과 원장명을 공시합니다. 자료 등록은 정시공시관리 메뉴를 클릭하고 기본 현황 탭을 클릭합니다. 먼저 작성 지침 버튼을 클릭하여 원장명, 설립 경영자명 항목의 지침을 확인해 주시고 작성 지침에 체크되지 않은 경우 저장되지 않습니다. 동영상 매뉴얼 버튼을 클릭하면 항목별 입력 방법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육 기본 통계자료 버튼을 클릭하면 정보공시장표와 교육 기본 통계조사 장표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대표자명은 대표자 이름을 입력합니다. 공립병설유치원은 병설초등학교 교장명을 입력하고 공립단설은 원장명을 입력합니다. 사립사인, 사립법인은 사업자 등록증의 대표자명을 입력합니다. 원장명은 원장 이름을 입력합니다. 원장이 공석인 경우 직무대리 중인 교원의 이름을 입력하고 직무대리에 체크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원장명, 설립 경영자명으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 자료 예시 버튼을 클릭하면 입력 근거 자료 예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력 근거명은 필수로 입력해야 하며 관련 자료명, 공문번호 또는 첨부 파일의 설명 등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유치원 선택사항이므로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첨부하지 않을 경우 유치원 알리미에 공시되는 삼 년 동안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한 개 이상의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 시에는 추가 버튼을 다시 클릭하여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이 완료되면 작성자와 확인자를 입력합니다. 이전 공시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이전 공시자료가 조회됩니다. 자료 등록이 완료되면 작성자와 확인자를 확인하고 저장 후 계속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 공시 항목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일 가 삼 원장명, 설립 경영자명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방법이었습니다.